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, 상근이사 후보 기호 4번 이원근입니다. 저는 공직생활 35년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였습니다. 그 열정을 진정성과 절박성을 가지고 상근이사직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상근이사가 된다면 첫째, 조합원님과 소통하겠습니다. 답답하지 않게 하겠습니다. 무엇을 했고 어떻게 할 것인지, 잘 된 건 잘 된 대로, 잘 안 되면 사유를 설명하고 어떻게 할 것인지 비전과 함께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. 둘째, 내부 행정을 정상화하겠습니다. 내부 행정을 정상화해서 조합장을 보좌하여 대관청 업무 및 업자들과의 계약관계를 명확히 처리하여 사업 진행 속도를 올리겠습니다. 셋째, 분담금 감소에 주력하겠습니다. 제반 사업비를 원점에서 재검증하여 긴축 재정으로 재편성, 분담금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. 상근이사 후보 기호 4번 이원근입니다.